예, 안녕하세요. 김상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우선 여기 그 김병태 교수님을 소개를 못, 못 하셨는데, 제가 이제 이는 쭉 종교운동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제 역사 쪽을 하는데, 아, 가장 큰 영향을 끼치신 분입니다. 우리 이 김병태 교수님은 어, 인혁당 일 차 사건으로 옥고를 치르셨던 분이고요. 어, 그 이후에 이제 정년은 이제 건국대에서 이제 정년을 하신 분인데, 이 김병태 교수님은 음, 제가 앞에 올해 연세가 구십오 세입니다. 아. 네. 사실 이제 어, 몽양 선생 암살하면 이제 이승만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승만을 이제 보통 비판하기 위해서 대책점으로 이제 김구를 갖다가 이제 많이 내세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그거부터 상당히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을 제대로 알려고 하면은 독립운동 시기에는 이제 박용만 선생, 미주에서 활동했던 예, 박용만 선생님을 어, 아시면은 이제 이승만이 어떠한 인간이라는 것을 독립운동 시기에 알게 되고, 또 이제 어, 해방 전후, 해방 전 이때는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말 때는 어, 한길수 선생이라고 또 미주 하와이하고 활동했던 이 한길수 선생, 그리고 이제 어, 해방 이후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쭉 활동했을 적에는 어, 여운형 선생, 이렇게 이제 이 세 분을 검토를 하시면은 이승만이 얼마나 사악한 인간이고 우리 민족사에 얼마나 큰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구 같은 경우에는 이승만하고 형하고 하면서 완전히 아삼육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임시정부, 상해 임시정부부터 시작을 해갖고 천구백사십칠 년 이제 장덕수 암살하기 전까지, 물론 뭐 부분적인 갈등이 있었겠지만은 큰 노선 틀에서 틀리지 않고, 그 노선 틀이라는 것은 뭐, 어, 말로는 민족주의를 갖다 치장했습니다만은 뭐 결론적으로는 반공이죠. 이제 이는, 어, 사십칠 년 전까지는 그 이승만하고 김구는 형아우하고 굉장히 친밀했었습니다. 잠깐 이제 겁이, 겁이 나는 게 이제 몽양선생 암살 이후에, 그리고 이제 그 남부 연석이 잠깐 갔을 적에 그때 이제 잠깐 금이 갑니다만은 남북 연석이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다시 또 김구하고 또, 또 형하고 또 다시 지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김구가 이제 다시 이제 정치판으로 납세를 하니까 그 한민당하고 합당하려 하려니까 거기서 이제 결국 이승만이가 이제 김구를 갖다가 죽여요. 그래서 이제 이 김구 <clears throat> 이승만에 대해서 이제 어, 암살보다 그 <clears throat> 몽양 선생 암살하고도 좀 너무 좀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그런 걸 잠깐 이야기를 우선 서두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따지고 보면은 그 통일운동의 아버지로 이제 뭐 남북연석에 간 거로 해갖고 김구를 많이 내쳤는데, 뭐 오늘 뭐 그 이야기가 좀 나오겠습니다만 따, 따지고 보면은 김구는 분단의 원흉입니다. 분단의 원흉 중 한 명입니다. 실질적으로 통일운동의 아버지라면 몽양 여운형 선생을 봐야 돼요. 몽양 여운형 선생의 그 좌우합작 칠원칙. 그때 이제 민전하고 이제 남로당에서는 좌우합작 오원칙을 내세웠고, 또 김규식 선생을 중심으로 한 그 좀 그래도 좀 중도 우익 쪽에서는 좌우합작 오원칙을 내셨는데, 이게 이제 가장 그 문제가 컸던 것이 토지 문제였거든요. 벌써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달에 그 북조선에서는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했잖아요. 그 문제 때문에 이제, 어, 남로당하고 민전에서는 당연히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갖다 주장할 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제 우익 쪽에서 이제 좀 개혁적인 우익, 우익 쪽에서는, 어, 일단 유상몰수 유상분배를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런 때 이제 거기서 이제 여운형 선생이 유상몰수 무상분배를 내세웁니다. 이 문제 때문에 또 여운형 선생님은 좌측과 우측과 다 양쪽 다 공격을 받죠. 그래서 현재 이제 분단 상태에서도 지금 이제 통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어, 연방제 통일밖에 없다고 봅니다. 이게 이제 이데올로기적인 문제를 갖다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가장 선지적인 입장으로 주장했던 분이 여운형 선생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잠깐 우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어, 몽, 그 몽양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한국 분단 과정이 어떻게 된 걸 간략하게 이제 이미지로 <clears throat> 드렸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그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맥아더 포고령은 잘 알고, 알고 있죠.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칠일 날, 이제 구월 팔일 날 인천에 왔습니다만, 그 하루 전날 그 맥아더 포고령 일, 이, 삼, 오가 노, 노잖아요. 뭐 거기서 이제 점령군 왔고, 또 <clears throat> 치차코프는 해방군 왔다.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근데 사실 이 분단 문제는 이 삼팔선 꺼진 거는 이제 이 분단 문제 천구백사십이 년도부터 이제 뭐 미국 군부에서 계속 하다가 이제 그게 뭐, 뭐 사 개국 분할, 뭐, 뭐 삼십칠 도 분할, 뭐 여러 가지 나옵니다. 근데 삼십팔 도선으로 확정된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날 맥아더, 아니, 그 General Number One, 그러니까 포, 포령하고 틀립니다. 일반 명령 일 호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해방되고 난 다음 이틀 후입니다. 그때 이제 삼팔선이 꺼지거든요. 그 오늘 이제 이야기하면서도 이제 쭉 여러 번 이야기 나오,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미국이란 나라를 갖다가 일단 한, 하나로 보면은 해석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미국 군부하고, 미국 군부하고 의견이 갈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한반도 분단 문제도 보면은 어, 미국 군부의 작품이거든요. 그 삼팔선 끈 것도 미국 군부 전쟁성에서 이제, 이제 껐고, 그래서 그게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칠일. 그 다음에 이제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이제 이, 반, 이 분단 문제가 이제 표면화되는 아주 큰 사건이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아일보 오보라는데 오보가 아니고 조작입니다. 그 당시 동아일보만 보도된 게 아니고 조선일보, 한성일보, 신조선보, 자유신문, 그 당시에 이제 그 좌익신문인 해방일보하고 조선일보를 제외한 모든 신문들이 이 그 소련은 신탁통치, 그리고 미국은 적시독립, 이것을 그 제목은 조금 조금씩 틀리는데 안에 내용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보면은 이제 Star and Stripes라고 이제 성조지인데 그 미국 군속들하고 군인들이 보는 신문입니다. 그런데 이 신문이 지중해판하고 태평양판하고 내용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조작된 이것은 태평양판, 결국 도쿄에서 발행한 이 태평양판이에요. 그 이제 그 랄프 하이젠이라는 그 아주 그 사이비 비슷한 그 언론가가 이제 그 내용인데, 그 내용을 그대로 이제 베껴서 이제 보도한 것이 이제 이 그 당시 조선에 있는 여러 신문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쭉 추적을 해보면은 미국 씨아이씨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모스크바 삼상 오보가 아니고 모스크바 삼상 조작입니다. 정판사 사건도 조작인 과 마찬가지로 이게 어, 모스크바 삼상에도 이게 조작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그리고 요 그림이 중간에 보면은 요게 그 사기항으로 된 모스크바 삼상이 그게 이제 그 러시아 말로 되는 건데, 이 러시아 말로 된 건 이제 그 이거 찾기가 상당히 힘든데, 이, 이 러시아판 이 원문을 제가 <laughs> 이태리 구글에 들어가서 찾아냈어요. 어? 예. 그래서, 어, 여기 제가 이제 그 이 원문 제가 이제 다 갖고 있는데 그 일부만 요 그림 올렸거든요. 근데 이것이 내용이 이제 오버 놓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미소공을 통해서 다 알려졌는데도 이 반탁운동, 이 반탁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찬탁운동이 아니고 모스크바 삼상 지지 운동이었거든요. 이것을 찬탁 반탁으로 나눴는데 찬탁을 주장했는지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러시아 말로 된 거 보면은 영어로는 trusteeship으로 돼 있죠. 그 신탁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러시아 말로 막 오백간, 제가 러시아 말을 모르니까 오백간가 막 아백간가, 근데 이게 후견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것이 알려졌는데도 나중에 타사통신을 통해서 막 항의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스탈린이 그 당시 러시아, 아, 미국 그, 그 주소 대사를 불러갖고 막 항의도 하고 이래갖고 이제 번, 이제 번즈가 이제 그 베닝호프라고 이제 하지의 그 정치 고문한테 그 이 한국 언론들 문제점이 많다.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이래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번즈가 국무장관이 하는데도 맥아더가, 맥아더가 국무장관한테 항의의 또 서한을 보내요. 보내갖고 이것은 공산당들의 그 음모에 지금 놀아나지 마라. 어? 소련이 적화하려고 한 그런 식으로 그 번즈한테 이제 항의를 갖다가 그 이제 보내요. 그 맥아더가. 그러니까 사실 하지는 그 당시 어찌 보면은 눈치를 맥아더 눈치도 봐야 되고 또 국무부인 어? 번즈 눈치도 봐야 되고, 어떻게 보면 하지는 좀 그 허사업이 돼갖고 미국 군부하고 국무부 사이에서 제대로 자기 뜻을 갖다가 피지를 못했습니다. 그게 미군정 삼 년이었었어요. 그 물론 승리는 군부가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반탁운동 있는 것이 이제 미소공의 때문에 이거 다 이제 깨지잖아요. 그 미소공이 이제 일 차 깨지고 난 다음에 좌우합작위원회가 이제 여운형 선생하고 이제 김규식 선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이제 완전히 이제 깨지는 그 숨통을 잡았던 것이 이제 좌우합작 그 운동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김구 쪽에서 몽양 선생을 칠월 십구일 날 사십칠 년 죽이는 바람에 몽양 선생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즉시부터 이 좌우합작위원회가 그대로 힘을